챔피언 단델 말인가? 그는
강하죠.
아주 강해요.
굉장히 엄격해요.
배틀 방식이 보통이 아니에요.
그 사람은 가끔 이기고 싶은지 지고 싶은지 알 수 없는 표정을 짓더군.
그 사람이랑 시합하면 즐겁게 노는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.
지금 바쁘거든.
존, 저기 봐! 저 사람이 최강의 챔피언 단델이야. 아, 보라니까.
많은 선수들로부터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 단델 선수. 다음은 로즈 위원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.
저 사람 웃지 않아. 그치?
에? 그게 무슨 말이야?
존! 역시 아직 여기 있었구나.
제가 또 잠든 거예요. 금방 준비할게요.
그렇게 서둘지 않아도 돼. 택시 기사님!
어? 네!
존! 잘 다녀오렴. 아직 무리하면 안 돼.
기사님, 시합에 늦지 않을까요?
걱정 붙들어 매. 이 녀석의 스피드는 가라르 제일이니까 말이야. 이런 아우. 이거 맞바람이 굉장한데.
기사님, 잠깐만요.
어? 존이 안 보여.
병원 앞에 모이는 곳에 있었던가?
아니, 설마 여기 오는 걸 까먹은 건 아니겠지?
위 원장님, 단델이 안 왔습니다.
챔피언, 지금 이런 곳에서 뭐 하세요?
아, 훈련하다 길을 잃어버려서요.
길을 잃어버려요?
<laughs> 어? 이 녀석 빠를 것 같은데요? 강적과의 배틀이라서 리자몽을 피곤하게 만들고 싶지 않거든요. 저도 좀 태워주시겠어요?
그러죠. 마침 이 애를 스타디움까지 데려다주는 참이거든요. 그런데 맞바람이 세서 안 늦을런지? 어? 그거예요! 이건 여기에 두고 챔피언이 암흑가오를 타고 가시면 되겠네요. 우리는 나중에 천천히 따라갈게요.
고맙다. 안 춥니?
괜찮아요.
너 늦잠 잔 거니?
네, 자주 그래요.
나도 자주 그래.
저기, 전 단델님의 시합을 경기장에서 직접 보는 게 꿈이었어요.
형이라고 해. 있잖아, 아마까오. 우리만 괜찮으면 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빨리 날 수 있지? 좀 흔들릴 거야. 어? 참 특이한 애구나. 지금 안 무서워?
안 무서워요.
나도 그래.
단델 씨는 아직 안 왔어? 대기실에 가서 다시 확인해봐.
단델 아니야?
저기 봐, 챔피언이야. 자, 여러분, 드디어 쇼가 시작됩니다.
저 애는 누구지?
보는 걸로 만족해서야 되겠어? 너도 포켓몬 트레이너가 되고 싶지?
다음에 만날 땐 배틀하자. 난 상대가 누구라도 안 봐주거든.
왜 이렇게 늦었어? 난 또 시합하기 무서워서 도망친 줄 알았네.
단델, 너 엄청 신났구나.
언젠가 나도 포켓몬 트레이너가 돼서 여기서.
<laughs>
실례합니다.
이 택시 타도 되나요?
그럼요. 손님, 어디까지 날아갈까요?